안녕하세요. 요리 쿡맘이에요. 오늘의 요리는 제가 이름을 붙여서 만든 가지 치즈롤 라이스라고 만들어 보았는데요. 간편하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맛있게 만들었어요. 가지의 효능을 잠깐 알아보자면 암 예방과 동맥경화, 관절염, 백내장, 눈의 피로나 시력을 보호를 해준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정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가지, 가지 재료로 어떤 요리가 나올지 쿡맘의 맛있는 레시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리얼! 가지는 깨끗이 씻어서 감자칼로 이렇게 벗겨주시면 한 개씩 낱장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른 가지는 펼쳐서 준비해주세요. 펼쳐진 가지 위에 소금, 후추로 살짝만 뿌려주시고요. 가지가 숨이 죽을 때까지 이십 분 정도 두시면 됩니다. 어묵은 가지 넓이 크기에 맞게 잘라주세요. 치즈도 크기가 비슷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밥을 준비해 주시고요. 요즘 마트 가면 이런 밥친구라든지 후리가케 같은 주먹밥 재료처럼 간편하게 나오거든요. 이천 원에서 삼천 원대에 구입할 수 있거든요. 밥이 따뜻할 때 넣고 비벼주시고요. 따로 간 안 해도 되고 엄청 편하답니다. 알맞은 모양으로 작게 대충 빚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제 말아볼 건데요. 아까 절여둔 가지를 밑으로 해서 가지 위에 어묵을 올리고요. 그 위에 치즈를 올리고 치즈 위에 주먹밥을 넣고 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밥이 나오면 손으로 눌러주면 모양이 들어가니까 신경 안 쓰시고 편안하게 말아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밥을 주먹밥 모양으로 만들 때 한 입 크기로 들어갈 수 있게끔만 만들어서 말아주시면 돼요. 너무 크게 만들면 안 되니까 참고해주세요. 이제 계란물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소금 살짝만 넣고 저어서 계란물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보면 끝에가 지금 떠 있죠. 계란물이 접착제 역할을 할 건데요. 이 부분 위주로 계란물에 넣어서 스며들게 묻혀주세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려서 가지롤을 구워주세요. 저는 가지가 작은 크기라서 가지를 구입하실 때 어묵 길이보다 큰 가지를 선택하시면 가지가 절여지면서 돌돌 말았을 때 이렇게 떠있지 않고 돌돌 말았을 때 붙을 수 있거든요. 만드실 때 가지 큰 걸로 사용해 주시면 더 간편하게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불은 중약불로 해서 구워주시고요. 노릇하게 골고루 다 익으면 꺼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지 치즈롤 라이스 완성입니다. 완성된 가지 치즈롤 라이스에 파슬리를 뿌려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가지의 구운 맛이 담백하면서도 안에 있는 치즈와 어묵 그리고 라이스 조합들이 너무 잘 맞아서 맛있었고요. 저희 네 살 딸아이도 정말 잘 먹더라고요. 저도 먹어보니 한 입에 쏙 너무 맛있는 거 있죠. 가지의 삼삼하면서도 치즈의 짭조름한 맛이 어우러지면서 정말 부담없이 먹기에도 너무 좋아요. 가지 치즈롤 라이스 꼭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날씨가 좋은 날, 나들이나 소풍 갈 때 만들어서 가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